결국은 지금 우리가 받은 교육은 획기적으로 변화해야 되는데요. 우리가 받은 교육은, 우리가 받은 education은 기본적으로 교육이 아니라, 일방적인 교육이 아니라 학습으로. 그렇죠? 우리가 맨날 듣는 수업은, 커리큘럼은 커리큘럼이 아니라 뭐를 실제로 해보는 프로젝트로. 주입식 교육에서, 주입식 교육에서 일평생 교육으로 가는 평생 교육으로. 그리고 요새는 모든 사람들을 위해서 만든 교과서로 배우는 그러한 모든 사람들을 위한 집단 교육이 아니라 개개인의 맞춤형 교육으로 가야 된다. 이런 것입니다. 자, 이렇게 되기 위해서, 이렇게 되기 위해서 과연 우리는 변하고 있을까요? 어떠한 프로젝트를 해야 될까요? 이것이 지금 미국의 한 고등학교에서 한 프로젝트입니다. 이러한 로봇 기계가 루빅스 큐브를 푸는 그러한 프로젝트를 했다. 이것이 실제로 고등학교에서 진행되고 있는 프로젝트다. 이것을 학교 선생님이 가르쳐 준 게 아니다라는 거죠. 그죠? 학교 선생님이 이런 것을 가르쳐 주실 수 있는 그런 선생님 자체가 저는 별로 없다고 생각을 해요. 그럼 이 학생들은 어떻게 배울 것이냐? 다 인터넷을 통해서 이미 다 있다. 인터넷 보면 다 알아요. 이것을, 이러한 프로젝트를 한번 해보면 도대체 머신 러닝은 뭔지, 그죠? 도대체 루빅스 큐브를 맞히는데 이것을 어떻게 보는지, 즉 머신 비전은 뭔지, 그죠? 로봇은 어떻게 움직이는지, 로보틱스를 자연스럽게 알게 된다입니다. 미국의 고등학생들이 하는 것을 왜 훨씬 우수한 우리나라 고등학생들이 못하겠습니까? 그죠? 학교의 교육이 안 바뀌어서 이렇게 되는 거죠. 과연 우리나라의 교육 시스템은 이러한 것에 지금 준비가 되어 있을까요? 천구백 년대에 포드 자동차를 만든 포드가 지금 살아와서 환생을 한다면 놀라지 않을 하나의 장면이 있다는데 그것은 과연 무슨 일일까요? 자, 포드 시대의 컨베이어 벨트로 다음과 같이 이렇게 만들었죠. 그래서 사람들이 쭉 서가지고 뭐 천천히 가면서 이런 걸 만들었는데 지금 현대의 자동차 공장은 다 이렇게 생겼다. 보시다시피 사람은 하나도 없다. 사람도 없다. 얼마나 포드가 놀랐겠습니까? 그런데 놀라지 않는 하나의 장면이 있었는데 그것이 뭐냐? 바로 교실에 가보면 하나도 안 놀랐다. 천구백십오 년의 교실의 모습이나 지금의 교실의 모습이나 기본적으로 똑같다. 그죠? 선생님들은 그, 그죠? 뭐 요새는 약간 먼지가 안 나는 그러한 뭐로, 그죠? 펜으로 뭐 쓰는 건 있겠으나 기본적으로 똑같다. 어떻게 모든 것은 다 변했는데, 그죠? 어떻게 우리나라의, 그죠? 현대 교육의 그러한 교실은 변하지 않았을까요? 자, 그러면 이제 우리 어떻게 될까요? 제가 간단한 앱 하나를 소개시켜 드리는데 이것이 울프람 알파라는 앱입니다.
자, 이 앱은 어떻게 소개가 됐냐면 이 세상에 있는 모든 문제에 대해서 답을 준다. 그래서 answer engine인 거예요. 이것은 제가 왜 가져왔냐면 이건 지금 제, 제 다 스마트폰에서 찍은 사진이에요. 자, cos cos. 여러분들 cos 곱하기 cos는 뭡니까? 저는 요새도 알고 있어요. cos cos는 이분의 일의 cos 플러스 cos로 해가지고 적분해라. 제 말이 맞아요, 틀려요? 자, 이렇게 되면 일 차 미분을 뭐 영으로 하는 데는 뭐고 이 차 미분 영이 되면 변곡점. 순식간에 풀어준다. 수학의 정석에서 풀던 문제. 제가 대학교에서 만, 그저 풀던 미분 방정식 마찬가지로 일 초도 안 걸린다. 뭐 이런 일만 하면 저는 놀라지도 않겠다. 그래프 히틀러 하면 바로 그 히틀러를 그려준다. 그래프 사이 커브 하면 사이를 그려주고 그것뿐만 아니라 식으로 근사식으로 다 풀어준다. 자, 이것만 하느냐? 오늘 밤에 우주 정거장이 어디 있는지 여러분들 혹시 궁금하십니까? 여기에 위치를 치면 스페이스 스테이션 치시면 돼요. 인터내셔널. 그러면 오늘 밤에 어디를 돌고 있고 지금 위치는 어딘지 다 가르쳐준다. 오늘 밤에 여러분들이 뉴욕에 가셨는데 오늘 밤에 별자리는 뭐가 보일까? 그거 다 가르쳐준다. 그죠? 라면, 도대체 라면의 칼로리는 뭐고 라면의 구성 성분은 뭘까? 라면이 진짜 나쁜 건가? 치면은 바로 나온다. 너무나 놀라운 것은 여러분들 이 앱이 얼마라고 생각하십니까? 이 앱이 이 불 구십구입니다. 이 불 구십구. 이 불 구십구짜리 앱이 모든 수학 문제, 모든 질문을 다 대답해주는 세상. 우리 학생이 찍은 사진인데요. 자, 그럼 저도 퇴출될 날이 제가 이렇게 열심히 풀고 있는 거? 이거 이 앱한테 물어보면 일 초도 안 걸린다. 다시 말씀드리면 지금 우리가 초중등학교, 대학교에서 엄청나게 노력을 하고 있는 정해진 시간 내에 정해진 답을 구하는 그러한 문제, 지식 암기형 문제를 풀기 위한 공부는 아무 소용이 없다. 가장 불쌍한, 그죠? 세대가 지금 중학교 세대들인데 중학교 세대가 졸업하는 이천이십오 년이 되면 그 사람들의 지식은, 그 사람들의 지식은 인공지능에 의해서 바로 automate 될 것이다 라는 것이죠. 모라벡의 역설이라는 것입니다. 모라벡 역설은 뭐냐면 우리한테 어려운 것은, 사람한테 어려운 것은 컴퓨터한테는 매우 쉽고, 그죠? 우리한테 쉬운 거. 예를 들면 몇 달도 안 되는 애가 엄마 목소리 알아듣고 기억하는 거, 이런 거는 컴퓨터 인공지능한테 진짜 어렵다. 자, 그래서 앞으로는 어떠한 인재가 필요하냐? 바로 high concept, high touch인 인간이 필요하다. 그죠? 어떠한 세상의 변화를 알아내고 세상과 소통을 하며 있는 것을 연결해서 새로운 것을 창조하는 인재, 이러한 인간을 high concept, high touch인 인간이라고 한다. 지금 대학교, 고등학교에서는 하이텍 인간만을 우리가 기르고 있진 않아요.
자, 누군가는 답을 아는 몹시 어려운 문제, 아무도 생각하지 않은 쉬운 질문하기, 이러한 문제인데요. 여러분들, 그죠? 제가, 그죠? 대학교에서 이제 저도 이제 그 입학시험 가서 이걸 하면 거기는 학생들이 제가 보기에도 수학, 과학 엄청나게 어려운 걸 풀어요. 나도 잘 모르는. 그런데 제가 이제 학교에서 학부 수업을 가르친다, 대학교 수업을 가르치면 제가 굉장히 어려운 수학을 가르쳐요. 그럼 학생들이 또 그거를 공부해가지고 시험을 내면 엄청나게 열심히 이걸 풀어요. 물론 그 사람은 훌륭한 사람이다. 네? 훌륭해. 그런 걸 다 푸니까. 그런데 만약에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제가 어떠한 이제 문제를, 어떠한 실험을 하는데 진짜 모르는 미분 방정식이 나왔어. 미분 방정식이 나왔는데 옛날에 제가 수학을 이제 다 까먹어가지고 내가 못 풀어. 그래서 제가 대학원 학생한테 야, 이 풀어봐라. 그러면 걔가 잘 풀어. 옛날에는 그러한 대학원생들이 굉장히 훌륭한 사람이었지만 이제는 그거를 앱에 물어보면 된다. 여러분들이 고용자면, 고용자면 물론 어려운, 그죠? 수학과학을 미분 방정식을 푸는 사람은 굉장히 훌륭한 사람이겠지만 그런 사람들을 쓰시겠습니까? 아니면 삼천 원짜리 앱을 사겠습니까? 그죠? 이 사람들보다는 아무도 생각해보지 않은 아주 쉬운 질문을 해야 된다. 그래서 오늘의 주제인 세상을 바꾸는 위대한 질문을 하라. 자, 정보는 꼭 도서관 가서 찾아야 되나? 책은 도서관 가서 찾아야 되나? 그게 아니라 천구백사십오 년에 엠아이티 교수였던 바네바 부시라는 사람이 아, 그렇게 갈 필요가 있다. 지금 생각한 인터넷, 물론 인터넷이 연결은 되지 않았지만 책상 안에서 다 찾을 수 있는 데스크 와이드 웹을 생각했다. 실적이 뭐냐? 왜 비행기 좌석은 한 방향으로 돼 있냐? 왜 우리가 이렇게 어깨가 발보다 더 넓은데 왜 좌석은 한 방향으로 돼 있냐? 만약에 이렇게 엇갈리게 하면 훨씬 더 많은 공간을 확보하지 않을까? 그래서 이렇게 엇갈리게 했더니, 그죠? 이 적자에 허덕이던 브리티시 에어라인이 팔천억을 벌게 됐다. 여러분들 비행기 타고 이렇게 딱 가면 이렇게 반대로 있다고 비행기가 앞으로 가는 거를 느끼신 분이 계신가요? 못 느낀다고. 이렇게 있으나 이렇게 있으나 똑같다고. 그죠? 세상을 바꾸는 위대. 이것뿐만 아니라 한 해에 백만 명의 사람들이 교통사고로 상해를 당하고, 그러면 자동차의 안전성을 증가하고, 그죠? 운전자와 그런 보행자들의 안전을 교육하면 이것이 과연 없어질 것이냐? 그렇지 않다. 그래서 아예 무인 자동차를 만들자. 그죠? 무인 자동차가 사람이 운전하는 것보다 훨씬 더, 그죠? 안전한 세상. 아주 유명한 또 하나 이것은, 그죠? 여러분들이 삼성의 입사 시험을 가시면, 그죠? 꼭 알아두셔야 될 과연, 그죠? 이건희 회장님이 천구백팔십 년도에 이사회에 홀연히 나타나셔서 거기 있는 이사분들한테 던진 질문. 여러분들 술집의 업의 개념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들 술집을, 그죠? 술집을 하신다면 술을 많이 팔아야 좋은 건가요? 그죠? 술집은 유흥업인가요? 그게 아니고 이건희 회장이 뭐라 했냐? 술집은, 그죠? 그러한 이러한 파는 업은 뭐냐 하면 수금업이다.
그때는 카드로 긋는 사람이 아니라 다 외상으로 먹었어요. 그래서 월급날이 되면 부장님한테 가서 그 돈을 얼마나 수금해 오느냐, 이것이 바로 그 술집 사장의, 그죠? 가장 중요한 덕목이었다. 여러분들, 업의 개념, 이게 굉장히 중요한 얘기입니다. 자, 이건희 회장이 한 얘기 중에, 자, 호텔이 잘 안 되니까 그 사장님을 모아갖고 도대체 호텔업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들 호텔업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호텔업이, 그죠? 호텔업이 무슨 서비스 산업입니까? 숙박업입니까? 이건희 회장이 한 얘기가 호텔 산업은 장치 산업이다. 여러분들 라스베가스에 가보시면 라스베가스의 룩소라는 호텔이고 라스베가스의 엑스칼리버라는 호텔, 라스베가스의 뉴욕 뉴욕이라는 호텔인데 이게 다 장치 산업인 거예요. 옆에 있는 장치에 의해서 된다라는 거예요. 이런 것이 위대한 질문, 업의 개념이라는 거죠. 이것이 우리가 맨날 하는 질문. 도대체 여러분들 맨날 그 얘기 하시죠? 나는 누구, 여기는 어디? 네. 나는 누구, 여기는 어디? 나는 누구라는 게 도대체, 그죠? 우리는 도대체 왜 이 비즈니스를 하느냐? 나는 누구? 우리 비즈니스의 업은 뭔데? 그래서 이것이 업의 개념이다. 자, 그래서 문제를 찾아내면 요새는 답은 어떤 식으로든 구할 수가 있다. 우리가 쉽게 발견할 수 있는 문제는 그 답을 얻는 것은 굉장히 어렵다. 우리가 매일매일 겪는 문제, 이것의 답은 굉장히 어렵다. 그러나 요새는 그러한 답을 얻을 수 있는 방법이 있으니 그것이 바로 인공지능이나 집단지성이다. 그죠? 지금 모든 세계가 하나로 연결돼서 그러한 모든 지성, 그죠? 우리의 컴퓨터에 있는 모든 지식이 다 연결이 돼서, 다 연결이 돼서 결국은 큰 두뇌, big brain이 돼서 기본적으로 문제만 나오면, 문제만 나오면 거기서 답을 구할 수가 있다. 그래서 우리가 맨날 생각하는 도대체 죽음이라는 문제를 풀 수가 없을까? 그래서 이 문제를 구글이 풀려고 한다. 저는 이 문제가 풀린다고 봐요. 왜 풀리냐? 이것을 무슨 뭐 하버드대가 푼다. 그러면 저는 안 믿어요. 구글이 왜 푸냐? 구글은 기본적으로 모든 데이터가 다 쌓이고 그것을 해결할 수 있는, 그죠? 인공지능이 있고, 그죠? 그래서 지식이 나오고 경험이 있으니까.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알파고의 아버지 하사비스. 하사비스 창업을 했을 때 왜 창업을 했냐 하면 지성이라는 문제, 지성은 도대체 뭘까? 이거에 대한 답을 내기 위했다. 그죠? 지성이라는 문제를 풀기 위해서 나왔다. 자, 그러면 우리의 학생들은 과연 이러한 세상을 바꾸는 위대한 질문에, 그죠? 위대한 질문을 할 이러한 준비가 되어 있을까요? 그죠? 자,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학생들을 그 좁은 교실에서, 그죠? 암기형 그러한 수업을 받는 여기서 탈출시켜야 된다. 여러분들 플립 러닝이라는 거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으나 여태까지는 일방향으로, 그죠? 선생님이 가르쳤으나 지금은 학생들이 인터넷을 통해 배우고 그냥 선생님은 그냥 돌아만 다니는 거예요. 돌아만 다니는. 이런 것을 플립 러닝이라고 하는데 이것이 어떻게 변해야 되냐 하면, 그죠? 기본적으로 메이킹을 통해서 뭐를 만들어 가면서 러닝으로 바뀌어야 된다. 그래서 새로운 교실을 대체할 수 있는 새로운 플랫폼이 나와야 되는데 이것 중에 이러한 대안이 여러 가지가 나와 있으나 이것 중에 하나를 저는 메이커 스페이스라고 보고 여기서 뭐래도 만들어 보는, 그죠? 뭐를 만들어. 쓰리디 프린터를 만드는 것이 아니라 쓰리디 프린터를 이용해서 새로운 있는 것을 사용해 가지고 우리가 새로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뭔가를 만들어 볼 수 있는, 그죠? 자, 엠아이티의 미디어 랩이 굉장히 유명하죠. 상상하게 하고 아이디어를 내고 이 아이디어를, 그죠? 실제로 구현을 하고 좀 더 디벨롭해서 돈을 벌게 해라. 돈을 벌게 해라. 그죠? 자, 그래서 우리가 생각하는 우리의 경쟁국들, 뭐 미국부터 시작해서 일본, 중국에서 전부 메이커 스페이스로 지금 사활을 걸고 싸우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것이 저의 마지막 슬라이드입니다. 우리들의 학생들, 우리의 교육은 어떻게 변해야 될까요? 우리들의 학생들이 과연, 과연 어떻게 하면 이러한 질문들을 하게 할까요? 학생들을 만들고 실패하는 것에 두려워하지 말고 보완하고 함께 발전하는 innovator로 만들어야 되겠다. 그죠? 스스로 즐기며 재미를 나중에는 팔아서, 팔아서 정말 억만장자를 만들 수 있는 이러한 메이커로 만들어야 되겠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은 세상을 바꿀 그러한 위대한 질문을 하실 준비가 되어 있나요? 자, 오늘 강연을 잘 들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